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또 만났습니다. 우리 오늘 오월 팔일이에요. 금요일. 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이에요. 어버이날은 무슨 날이죠? 음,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우리 부모님들께 감사합니다. 마음을 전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아침에 부모님께 어머니 아버지 아니지 엄마 아빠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하면서 가슴에 카네이션을 달아드렸나요? 이 학교에서 선생님이랑 같이 했었어야 이렇게, 이렇게 카네이션도 만들고 편지도 써보고 하는 건데 음, 좀 아쉽지만 네, 오늘 수업 끝나고라도 부모님께 꼭 말씀드리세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부할 내용이 조금 많아요. 자, 오늘 학습 꾸러미 챙기시고요. 학습 꾸러미 챙기시고 그 다음에 연필, 네, 연필 챙기시고 그 다음에는 음, 예, 색연필도 챙기시면 좋겠네요. 색연필. 아이고, 선생님 색연필을 맨날 꺼낸다는 게 깜빡해가지고. 아이차. 색연필. 네. 연필 꺼내서 옆에다 딱 준비해 두시고 그 다음에 학습 꾸러미 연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수업이 좀 많아서요. 바로 수업 들어갈게요. 음, 책 펴볼까요? 오늘 어디 할 차례니? 여기구나. 네, 맞아요. 여기 맞습니다. 어, 이제 어제 여기 색칠 잘 하셨어요? 음, 예쁘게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나중에 선생님이 다 검사할 거예요. 자, 오늘 해야 될 부분 여기입니다. 어제 배웠던 놀이기구를 안전하게 사용하는지, 아, 아니면 위험하게 사용하는지 친구들 한번 찾아볼게요. 자, 학교가 좋아요. 신나는 운동장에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 우리 학교에 있는 놀이기구들이고요. 보겠습니다. 문제 읽어드릴게요. 다음 그림을 보고 안전하게 행동하는 친구에게는 동그라미 표를, 위험하게 행동하는 친구에게는 세모표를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디 봅시다. 안전하게 이용하는 친구는 동그라미, 위험하게 행동하는 친구에게는 세모를 할 겁니다. 세모, 세모. 자, 먼저 그네를 한번 볼까요? 그네. 자, 이게 어제 선생님하고 배웠죠. 그네. 자, 이 그네를 안전하게 타는 친구 어디 있습니까? 이 둘 중에. 음, 이쪽 친구네, 이쪽 친구. 그쵸? 이쪽 친구는 그네를 앉아서 얌전하게 타고 있습니다. 아주 위험하지 않아요. 안전해요. 이 친구는 뭘 해준다? 네, 동그라미를 해준다. 네, 맞습니다. 아이고, 이러면 안 되지. 짜잔. 선생님이 고쳤지요. 네, 이렇게 동그라미를 해준다. 자, 옆에 있는 친구를 볼까요? 옆에 친구 어때요? 아하, 위험하게도 서서 손도 하나를 놓고요. 이 정말 위험한 친구네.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꽈당! 다치겠지요. 자, 이 친구 잘못했네. 잘못했으니까 세모 합시다. 세모. 자, 세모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이 친구는 세모 표시를 딱 해줘야 돼요. 자, 다음을 보겠습니다. 다음은 요 미끄럼틀을 한번 볼까요? 미끄럼틀. 네, 봅시다. 안전한 친구 어디 있습니까? 먼저 올라가는 친구 볼까요? 이 친구 볼까요? 이 친구 어때요? 선생님 좀 크게 보여줄게. 어, 어때요? 안전하게 잘 올라가고 있어요? 네, 난간을 잡고 안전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 선생님이 동그라미 해줄게요. 짜자잔, 동그라미. 다음, 이 친구 한번 볼까요? 맨 위에 올라가서 아무것도 안 잡고 랄랄랄라 춤을 추고 있어요. 어때요? 안전해요? 네, 띡. 안전하지 않아요. 이 친구 위험한 친구입니다. 아주 위험한 친구. 위에서 올라왔을 때 난간을 꼭 잡고 있어야 되고요. 앞사람이 내려간 다음에는 바로 내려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죠. 자, 이 친구 위험한 친구 선생님이 세모표 하겠습니다. 다음 여기 친구 볼까요? 여기 친구. 네, 어때요? 미끄럼틀 앉아서 즐겁게 타고 있어요. 안전합니까? 네, 맞습니다. 이 친구 아주 안전하게 잘 이용하고 있어요. 미끄럼틀은 어, 엉덩이로 타고 내려와야 돼요. 예, 이렇게 안전하게 잘 놀고 있습니다. 다음 친구 한번 볼까요? 다음 친구, 요 친구 한번 볼까요? 이 친구 어때요? 오, 미끄럼틀을 거꾸로 올라가고 있죠. 거꾸로 올라가는 거 위험해요? 안전해요? 네, 위험해요. 맞아요. 미끄럼틀 거꾸로 올라가면 안 된다고 했었죠. 그리고 이 발도 봐봐. 밖으로 하나가 나와 있네. 손도, 어휴, 위험해라. 금방 떨어질 것처럼 생겼다. 이 친구는 삑 위험합니다. 위험한 친구에게는 세모표를 내주겠습니다. 자, 세모표 해주세요. 네. 위험한 친구에게는 세모를 해줬습니다. 자, 다음 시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소. 자, 두 명의 친구가 미끄럼틀을, 아니, 시소를 타고 있는데, 이 친구 한번 볼까요? 이 친구. 어때요? 자, 바르게 앉아서 짜잔, 손잡이를 잡고 잘 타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안전한 친구예요. 그쵸? 안전한 친구는 동그라미를 짜잔 하고 해줘야지. 네, 맞고요. 자, 이 친구 한번 볼까요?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는 어때요? 시소 위에, 어머, 세상에 올라가서 위험하게 흔들흔들 이러다 떨어지면 어떻게 돼? 아야, 아파라. 위험하죠. 자, 이 친구는 위험하게 했으니까 세모표를 해줍시다.
짜잔. 위험한 친구예요. 자, 다음 이 모래밭에서 놀고 있는 친구들이 다섯 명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아요. 다섯 명이 다 있네. 자, 먼저 안전하게 노는 친구를 한번 찾아봅시다. 안전하게 노는 친구 여기 있다. 그쵸? 네, 맞아요. 이 친구 안전해요. 자, 자리에 앉아서 두 손으로 조물조물 재밌는 모래놀이를 하고 있어요. 성도 쌓고 여기 삽도 있네요. 이 친구가 아주 안전하게 놀고 있으니까 동그라미를 해줍시다. 자, 여기 한번 두 친구를 볼까요? 이 두 친구는 안전해요? 이게 모래삽으로 친구 머리통을 때리고 있어요. 안전합니까? 오이, 그렇죠. 이거 아주 위험한 행동. 이거는 선생님만이 만약에 이렇게 보잖아? 선생님은 엄청 무섭게 변하지. 또 선생님이 혼나죠. 그죠? 아주 위험한 행동. 삐 이러면요, 선생님이 아주 무서워져요. 화를 많이 내거든요. 선생님이 무서운 선생님으로 변하는 거예요. 자, 이 무서운 선생님 무서운 친구로 변하게 하는 이 친구는 세모표를 쳐줍시다. 네. 세모표 두 명 다 이렇게 한꺼번에 칠게요. 요 밑에 두 친구 한번 봅시다. 뭐 하고 있습니까? 모래놀이를 하다가 촥 모래를 던져버렸네. 눈에다가. 이거 혼나야겠다. 그치? 오, 너무 위험한데? 여러분 그쵸? 이 친구랑 노는데 막 이렇게 모래를 던지고 뿌리고 이거 위험한 행동이죠? 음, 이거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뭐 우리 반 친구들은 절대 이러지 않겠지만 혹시 주변에서 이런 친구가 있을 때도 그러면 안 돼 하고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네, 이 친구도 세모표, 나쁜 짓 하고 세모표 한번 딱 쳐줍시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어, 다 살펴봤네요. 자, 그네는 이렇게 앉아서 타야 되죠. 네, 이렇게 서서 타는 건 위험해요. 미끄럼틀은 난간을 잡고 계단을 올라가서 엉덩이로 스르륵 타고 내려와야 돼요. 이 친구 둘은 안전했는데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거나 혹은 위에서 이렇게 위험하게 흔들흔들 춤을 추고 난간을 잡지 않으면 매우 위험합니다. 여기 시소도 마찬가지예요. 앉아가지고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안전하게 타야지요. 일어서는 행동, 위에 가서 중심 잡는다고 흔들흔들하는 행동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다음 모래밭에서 놀 때도 자 이렇게 장비를 이용해서 자리에 앉아서 모래성을 쌓고 즐겁게 놀아야지 친구를 때리거나 모래를 던지거나 하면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런 행동을 하면 선생님이 와 무섭게 변해서 여러분들 혼내주니까 우리 친구들은 안 그럴 거예요. 그렇죠? 선생님한테 혼나는 친구 하나도 없을 거예요. 주변에서 이런 친구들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지마, 그거 위험한 행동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선생님에게 꼭 와서 이야기해 줘야 됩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했으면 다음으로 한 장 넘겨볼까요? 네, 다음은 다른 그림 찾기 맞습니다. 네, 다른 그림 찾기.
어제, 아, 이제 엊그제였지. 선생님이 실수했죠. <laughs> 못 찾았어, 선생님이 하나를. 그래서 오늘은 실수 안 하려고 선생님이 엄청 막 노력을 해가지고요. 찾아봤어요. 선생님 직접 찾아봤고, 어, 일단은 선생님은 다섯 개를 찾았거든요. 다섯 개. 아, 또 틀리면 어떡하지? 선생님 되게 열심히 찾아봤는데, 선생님 다섯 개를 찾았어요. 혹시 또, 어? 더 있어요 하는 친구 있으면 또 찾아보세요. 네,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 다섯 개를 찾아봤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니지. 이거 선생님 바로 알려주면 안 되죠. 여러분 직접 찾아봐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하죠. 여러분들 오늘 이거 선생님하고 공부 끝나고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봅시다. 그리고 선생님이 답을 알려줄게요. 어때요? 네, 선생님 기다리는 것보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어, 아닌가? 선생님 좀 기다려줘야 되나? 아이, 알겠다. 그래, 여러분들 켰으니까 한번 해보자. 얼-, 얼마나 하고 싶을 거야, 그치? 자, 그럼 선생님이 지금부터 노래 틀어주고 이 분 동안 기다려보겠습니다. 다섯 개 한번 찾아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어디가 다를까요? 다섯 개 찾아보세요. 자, 책에다 직접 체크해보세요. 어디 어디가 다를까요? 어, 무슨 소리가 들렸다. 할머니 안경? 어, 뭐라고요? 풍선이 없다고요? 아, 엄마가 웃고 있어요.
자, 그만. 다 찾았어요? 자, 선생님이랑 한번 어, 어디가 다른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선생님 어디를 찾았냐면, 어, 여기. 짜잔, 짜잔. 이거, 아이고, 또 그러네. 네, 여기요. 여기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돼 있죠. 예, 이 풍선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쵸? 네, 여기. 그래서 여기를 한번 찾아봤고요. 어, 두 번째는, 음, 선생님 또 어디를 찾았냐면요. 어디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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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보이나요? 네, 여기 여기 카드 한 장이, 노란색 카드가 여기는 없고 여기는 있어요. 그쵸? 네, 선생님 여기 찾았고요. 여러분들 찾았어요? 음, 다음은 어디를 찾았냐면요. 어, 여기. 어, 엄마 입. 어, 엄마 입이 여기는 어, 입을 다물고 계신데 여긴 입을 벌리고 웃고 계셔요. 엄마가. 어, 여기 찾았어요. 어, 다음은 어디를 찾았냐면요. 여기. 케이크에 어, 여기는 초가 있는데 여기는 초가 없더라고요. 어, 여기 찾았어요. 지금 몇 개 찾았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찾았네. 하나 더가 어디였냐면요. 선생님이 찾은 건 짠짜잔, 여기 할머니 안경. 어, 여기 할머니 안경이 여기에는 있는데 여기는 없었어요. 선생님 이렇게 다섯 개 찾았는데 여러분도 어떻게 더 찾았어요? 선생님은 아무리 찾아봐도 못 찾겠더라고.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찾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주 잘했습니다. 자, 나중에 찾아보도록 하고 다음 뒤로 넘겨서 여러분들께 이제 어, 숙제를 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첫 번째, 요거는요, 학교가 좋아요 미로찾기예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부터 출발해서 어, 여기에 도착, 놀이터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우리 놀이터에 가서 놀아야겠죠? 네, 가는 길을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요.
아직 하는 거 아니고 선생님이 시작하면 합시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우리 길을 잃어버린 오리 새끼가 엄마 오리를 찾으러 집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오는 길을 한번 잘 찾아보세요. 우리 새끼 오리를 집에까지 잘 데려다 주세요. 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 돼요. 네, 여기. 자, 여기에는요, 여러분들 아까 색연필 꺼내셨죠? 네, 색연필로 여기에다가 줄을 긋는데요. 한 번은 위에서 아래로 긋는 거예요. 한 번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긋는 거예요. 자, 왼쪽이 어디예요? 네, 여기가 왼쪽이죠. 네, 이쪽 선생님 손 보죠? 이쪽이 왼쪽이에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그어야 돼요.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선을 그어야 돼요. 선생님 손 봤어요? 선생님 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선을 그을 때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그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랑 한번 그어볼까요? 자, 어떤 식으로 하는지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자, 뭘로 해야 될까? 이거를 선생님이 지금 이게 펜이 안 돼가지고요. 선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위에서 아래로 쭉쭉. 다시 위에서 아래로 쭉쭉. 네. 다시 위에서 아래로 쭉쭉. 다시 위에서 아래로 쭉쭉. 네, 여러분들은 색연필로 하시면 됩니다. 다시 이번엔 무슨 색으로 해볼까요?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쭉. 미안해요. 선생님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네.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쭉. 아유, 빨간색이 안 나온다. 미안해요. 선생님 그냥 검은색으로 할게요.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쭉. 다시 왼쪽에서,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쭉. 네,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자, 그럼 선생님이 내주는 숙제가 오늘은 두 가지네요. 첫 번째, 우리 친구를 놀이터까지 미로찾기로 잘 데려다 주시고, 우리 새끼 오리를 엄마 오리 친구, 가족들이 있는 집으로, 엄마 오리와 가족들이 있는 집으로 새끼 오리를 잘 데려다 주시고, 다음 여기 빈칸에다가 여러분들이 선을 색연필로 예쁘게 그어보시면 됩니다. 색깔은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색깔로 예쁘게 그리면 돼요. 자, 위에서 아래로. 자, 서 있는 선을 그릴 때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 누워있는 선을 그릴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여기까지 숙제하고 오늘 공부 마치는 거예요. 자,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 했습니까? 무슨 날? 어린이날? 아니고, 네, 어버이날. 어버이날은 부모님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낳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저 효도할게요. 말 잘 들을게요. 약속할게요. 티비 끄라고 그러면 바로 끌게요. 밥 맛있게 잘 먹을게요. 반찬 가리지 않고 이렇게 약속하고 예쁜 말 하는 날이에요. 오늘 엄마 아빠 만나거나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면 예쁜 말 할 수 있겠습니까? 음, 선생님하고 약속합시다. 네. 자, 오늘 어버이날 예쁜 말 하기로 약속하고, 그리고 오늘 해야 될 숙제 아시죠? 여기에요, 여기. 자, 양쪽으로 이 숙제 예쁘게 잘 마무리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오늘 부모님께 꼭 칭찬받으세요. 그러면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 아, 빠이빠이 해주세요. 안녕.